아멘. 오늘도 본 말씀 통해서 또 주님 은혜 주시는 귀한 날 될 줄로 믿습니다. 자, 우리가 어제는 공동체 안에서 우리 성도의 믿음 생활이 함께 또 멀리 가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오늘은 바울이 함께 가는 것이 무엇이고 또 멀리 가는 삶이 어떤 삶인지 그 이야기를 오늘 본문을 통해서 우리에게 말해주고 있습니다. 한참 전이죠. 인터넷이 막 시작되었을 때 한 사람이 그런 생각을 했습니다. 인터넷으로 물건을 좀 팔면 되지 않을까? 인터넷 초창기죠. 지금은 다를 때죠. 그래서 이 사람이 자기 물건을 인터넷 사이트를 만들어서 자기 물건 하나, 두 개를 올렸습니다. 이제 입소문이 나면서 이제 그 사이트는 그 당시에 전 세계에서 가장 큰 이제 전자 상거래 사이트가 되었죠. 그래서 그 뒤를 이어서 많은 사람들이 이제 그 사람을 따라서 뭐 책을 팔기도 하고 또 옷을 팔기도 하면서 이제 수많은 지금 우리가 사용하고 있는 그런 많은 인터넷 상거래 사이트들이 생겼습니다. 어떤 사람은 그렇게 전혀 아무것도 없는 상태에서 뭔가 처음 일을 행하는 그런 똑똑한 사람이 있는가 하면, 또는 그 사람이 개척한 그 길을 보고 또 따라서 또 그런 길을 가는 그런 수많은 사람들이 있습니다. 어떤 사람은 그러니까 혼자서 무언가를 계획하고 일을 하지만, 또 어떤 사람은 그렇게 일을 계획하는 사람들을 보고 아, 이것도 방법이 되는구나, 아, 이것도 좋은 어떤 배움이 되겠구나 라면서 일을 시작하고 또 삶을 사는 그런 사람들이 있습니다. 오늘 17절에 우리에게 바로 그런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바울이 나를 본받으라 라고 한 것은 바울 자신을 그대로 본받고 따라라 하는 뜻은 아닙니다. 바울이 예수님을 본받는 모습, 바로 그것을 본받으라는 거죠. 또 바울은 무슨 이야기 하냐면은, 또 바울은 나처럼 예수님을 본받아 따라가는 많은 사람들이 있는데 그들의 삶을 본받아라, 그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표대를 보고 달려가는 것, 목표를 보고 달려가는 것도 좋은 것이지만, 그렇게 옆에서 누군가가 표대를 향해서 달려가는 그것을 보고 아, 이렇게 갈 수 있겠구나, 아, 이렇게 신앙생활 할 수 있겠구나, 이렇게 배워가는 것도 참 귀하고 소중하다. 바울이 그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특별히 17절에 보면은 행하라라는 단어가 있는데, 이것은 원어 그대로 풀자면 함께 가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누군가가 신앙생활 할 때 그 모습을 보고 함께 배워가라는 것이죠. 그리고 그 모습을 삶 전체가 다 변화되어서 우리의 삶 한 부분에서 시작해서 우리 삶 전체 영역이 주님을 닮아가고, 또 그렇게 잘하신 분들 볼 때마다 아, 요건 내가 배워야겠다, 아, 요건 내가 따라야겠다, 그렇게 좋은 것들을 잘 보고 배워서 우리 신앙의 삶을 잘 달려나가야 된다. 그렇게 바울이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바울이 지금 계속 빌립보 성도들에게 무슨 말을 하고 있냐면, 자, 어제는 멀리 가라, 함께 가라, 신앙은 계속 꾸준히 달리는 것이다. 또 오늘 17절에서도 그렇게 내가 예수님 본받는 것을 따라 배워라. 또 그렇게 예수님 따라간 사람들, 그들의 모습을 잘 배우고 따라가라. 계속 비슷한 이야기를 강조하고 있습니다. 왜 이렇게 바울이 성도의 삶에 대해서, 믿음 생활에 대해서 비슷하게 보이는 이야기들을 이렇게 강조하고 있을까요? 어제도 말씀드렸지만 바울은 우리 성도의 신앙생활을 달리기에 비유를 하고 있습니다. 달리기 또는 운동을 이렇게 하려고 하다 보면 참 많은 유혹이 있습니다. 일단 잠을 좀 줄여야 되고요. 또 그 운동할 시간을 정해야 됩니다. 저녁 시간에 정했다. 그러면 먹는 것에 유혹이 있습니다. 아침 시간에 정했다. 그러면 아침에 일어나는 것에 유혹이 있습니다. 또 안 하던 운동 하려고 하다 보면 옆에서 참 잘한다라고 격려하기보다는 며칠 갈 것 같니? 그러면서 유혹 아닌 유혹을 하기도 하죠. 일부러 야식을 시켜서 같이 먹자고 그렇게 장난을 치는 경우도 있습니다. 우리가 그냥 달리기를 하거나 그냥 운동을 할 때도 이런 유혹들이 있는데, 성도가 신앙의 삶에서 네, 그래 내가 믿음으로 한번 잘 해봐야지 라고 할 때 얼마나 사탄이 우리를 유혹을 할까요? 그래 내가 오늘은, 그래 내가 이번 주는, 그래 내가 말씀 들었으니까 한번 이렇게 해봐야지. 아, 저분이 저렇게 하는구나. 야, 좋다 이거. 내가 이렇게 한번 암송을 해봐야지. 그런 마음을 가질 때마다 사탄이 얼마나 우리를 유혹하고 여기저기 저곳에 막 함정을 파놓고 우리가 거기에 빠지기를 기다리고 있을까요? 오늘 그런 유혹이기 때문에 바울이 계속 반복해서 잘 달려야 된다, 잘 배워야 된다, 그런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이죠. 자, 그런데 이런 유혹이 그냥 겉에만, 우리 외부에만 있는 것이 아닙니다. 빌립보 교회를 비롯한 바울이 세웠던 수많은 교회들의 유대교 이단자들 또는 그 성도들을 미혹한 자들이 그렇게 교회 안에 들어갔습니다. 그들이 교회 안에서 한 일 중에 겉으로 드러난 일이 어떤 것이냐면 할례를 받는 것이죠. 또는 음식을 이제 가려서 먹는 것입니다. 그런 것을 통해서, 할례 받는 이런 걸 통해서 물론 이렇게 해야 구원을 받는다라고 이야기했지만 오히려 또 성도들이 그런 모습을 보고 부러워했던 것도 있었다는 거죠. 예수님 믿는다는데 저 사람들 보니까 음식을 가려서 먹네? 우리도 저렇게 가려서 먹어야 되지 않나? 아, 저 사람들은 할례를 받았는데 할례 정도는 받아야 되지 않을까?
야, 절기를 지키네. 야, 멋있다. 우리는 왜 절기를 저렇게 안 지킬까? 아, 좀 이상한데? 우리도 저렇게 절기를 잘 지켜야 우리의 구원이 온전해지는 것은 아닐까? 그런 생각 또 그런 마음을 가지게 되었다는 거죠. 왜냐하면 그들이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구원은 받았지만 아직 그들이 완전히 삶의 영역들이 바뀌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새로운 기준을 받았지만 그 기준이 아직 온전히 자신들에게 적용이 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자, 20절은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의 시민권은 하늘에 있는지라 거기로부터 구원하는 자 곧 주 예수 그리스도를 기다리노니. 아멘. 빌립보는 그 당시 로마의 식민지였습니다. 단순한 식민지가 아니라 그 빌립보에서는 은퇴한 로마 군인들 또 많은 로마 사람들이 그곳에서 정착해서 살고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당연히 그들은 로마 시민권을 가진 사람들이었죠. 로마 시민권이 있다는 것은 로마의 법적인 보호를 받는 것이고 또 세금이 면제됩니다. 그리고 뭔 일이 생겼을 때 황제에게 직접 호소할 수 있는 그런 특권을 가진 사람들입니다. 그러니까 그들이 사는 곳은 로마가 아니라 빌립보지만 그 대부분 사람들, 많은 사람들이 로마의 시민권을 가지고 살아가고 있습니다. 어떤 사람처럼 살아갈까요? 로마 사람처럼 살아가겠죠. 그들이 말하는 것 로마 사람처럼 말하겠죠. 그들이 입고 먹고 또 아마 주변에 있는 이방인들하고는 다른 삶의 모습을 가지고 살았을 것입니다. 왜냐하면 그들은 로마 시민권에 있는 로마 사람들이기 때문입니다. 오늘 성도도 마찬가지죠. 20절에서 우리 시민권은 하늘에 있다라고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땅에 있는 사람들, 그 사람들이 귀하게 생각하고 그 사람들이 정말 부러워하고 정말 그 사람들이 좋아하는 그런 것들을 행하고 살아갈 때 우리가 정말 하늘의 시민권을 가진 하나님의 사람들이라면 그들의 모습이 좀 덜 부러울 수 있습니다. 아니, 그들의 모습을 보고 아, 안 믿는 사람들은 이런 것을 추구하는구나 라고 생각을 할 수가 있겠죠. 오늘 우리가 기준이 이 땅에 있지 않고 하늘에 있기 때문에 우리는 그들의 삶을 부러워하는 것이 아니라 마치 그들이 비록 빌립보에 살지만 로마 사람으로서 살아가는 것처럼 자부심과 자긍심을 가지고 살아가는 것처럼 오늘 우리도 그런 자긍심과 그런 당당함을 가지고 이 땅에서 살아야 되는 줄로 믿습니다. 오늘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이기 때문에 오늘 주님이 우리에게 특권을 주셨고 이 특권을 누리며 살아가는 것, 그래서 세상이 부러운 것이 아니라 세상 가운데서 당당하게 살아갈 수 있는 것, 바로 그것이 오늘 우리에게 요구되는 성도의 삶의 모습인 줄로 믿습니다.
이 사실 잘 기억하시면서 오늘 세상을 부러워하는 것이 아니라 세상에서 당당하게 그 은혜 가운데 그 특권을 누리면서 잘 살아가시는 그런 복된 삶이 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그러면 그 특권이 무엇이냐? 21절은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는 만물을 자기에게 복종하게 하실 수 있는 자의 역사로 우리의 낮은 몸을 자기 영광의 몸의 형체와 같이 변하게 하시리라. 아멘. 요즘 스마트폰 기능이 너무 좋아졌죠. 이제 스마트폰이 없으면 제대로 살아갈 수 없을 만큼 굉장히 많은 기능이 있습니다. 제가 그 중에서 가장 참 좋아하는 기능이 뭐냐면 사진이나 영상을 이렇게 홈페이지, 제 스마트폰 첫 화면에 이제 보여주는 겁니다. 뭐 작년 여름 또는 뭐 가족들과 함께 또는 어디 갔을 때 그런 영상들, 그런 사진들을 이제 가끔 스마트폰 첫 페이지에 보여줍니다. 그냥 그런 거 보면 아이들하고 아, 그때 이때 이렇게 놀았구나, 아, 이때 이렇게 살았구나 하는 그런 것을 생각하면서 이제 웃죠. 얼마 전에도 아이들 한 6, 7년 전의 모습을 이제 또 보여주길래 한번 띄워주길 봤습니다. 근데 마침 그 영상을 아이들하고 같이 봤죠. 그랬더니 아이들이 굉장히 부끄러워합니다. 아빠, 제가 이때 이랬나요? 제가 이걸 이때 이런 걸 좋아했나요? 그러면서 한참 웃었던 적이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아이에게 농담했죠. 그래, 네가 결혼식 할 때 아빠가 이 영상, 네 결혼할 그 모습에 내가 한번 띄워줄게. 아, 안 돼, 안 돼, 안 돼요. 막 그래서 서로 장난치며 놀았던 적이 있습니다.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갈 때 분명히 세상 사람들이 가치를 두고 살아가는 것, 세상 사람들이 간절히 원하며 그들이 누리는 것, 어쩌면 우리가 그런 것들을 볼 때 부러운 마음이 들 수가 있습니다. 넓은 집, 또 멋진 데 여행해서 석양을 바라보면서 또 음식을 먹으면서 그렇게 여행하면서 지내는 삶들, 또는 고급차나 좋은 시계 그런 거 얻어서 또 그런 거 찾아서 또 그런 걸 누리는 삶을 보면 우리의 마음 가운데 부러움이 생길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오늘 성경은 우리에게 무엇을 말씀하고 있냐면, 우리에게는 시민권, 하늘의 시민권이 있기 때문에 그것들보다 훨씬 더 귀하고 가치 있는 것이 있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런 것이 의미가 없다는 건 아닙니다. 그렇게 말씀하면 안 되죠. 그것이 전혀 필요 없다거나 다 버려야 된다, 절대 그런 뜻이 아닙니다. 분명히 하나님은 이 땅에서 우리가 살아갈 때 그런 것을 누리며 또 그런 것을 통해서 우리가 마음의 쉼을 얻으며 또 기분이 좋아지는 그런 것들을 분명히 허락하셨죠. 분명히 그것은 누릴 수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하늘에 속한 자로서 어디에 무엇을 하는데 가치를 두고 무엇이 가장 소중하냐, 오늘 그 이야기를 마지막 21절에서 우리에게 하고 있습니다. 오늘 21절에 우리에게 무엇을 말씀하고 있냐면, 전능하신 하나님이신 예수님이 사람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셨고 죽으신 다음에 부활하셨는데 새로운 육체를 입으셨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갈 때 하늘에 속한 사람으로서 우리가 바라보고 우리가 가장 귀하게 생각해야 될 것이 무엇이냐면, 우리 소망이 무엇이냐면, 우리가 죽고 난 다음에 부활할 것인데 예수님과 같이 이렇게 새로운 육체를 입은 그런 아름다운 모습으로 부활할 것이다. 거기에 소망을 두고 그것을 바라보며 살아가라. 그렇게 우리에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 분명 우리는 이 땅을 살아갈 때 예수를 믿기 때문에 행복하고 좋고 그런 것 많이 누리며 살아가는 것 맞습니다. 그러나 동시에 우리가 기독교 역사를 보고 또 우리나라나 또 성경에 기록된 또는 우리 역사에 기록된 그런 믿음의 선배들의 모습을 보면 행복하고 좋은 것을 누린 것도 맞지만 때로는 고통과 아픔과 힘든 시간들도 정말 많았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때로 해외 나가서 선교사님 만나보면은 물론 그분들 만나면 반갑고 유머러스하고 재밌고 잘 이야기하며 지내옵니다. 그러나 와서 생각해보면 그분들이 그 땅에 가서 얼마나 많은 고생을 했을까. 또 가끔 그곳에 밤에 교제하면서 그분들이 어떻게 살았는지 이야기를 들어보면 정말 힘들면 힘들게 아는 사람도 없이 먹을 것도 없이 그렇게 고난 가운데 살았던 이야기를 듣습니다. 그러면 왜 그분들이 그렇게 살았고 그분들이 왜 여전히 그런 삶을 살고 있을까? 그들은 오늘 땅에서 잘 먹고 잘 사는 것도 중요하지만 그것보다는 오늘 부활에 대한 소망, 시민권을 가진, 하늘의 시민권을 가진 사람으로서 장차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실 그 복, 그 상을 바라보면서 지금 있는 땅에서의 어려움과 아픔을 잘 견디며 인내하며 살아가고 있는 것이죠. 오늘 저와 여러분들도 마찬가지인 줄 믿습니다. 오늘 우리가 믿음으로 살아간다는 건 좋은 것이지만 그 안에 분명히 고통이 있습니다. 분명히 문제가 있습니다. 더 믿음대로 살려고 할 때 때로 더 좋은 것이 오기도 하지만 더 큰 아픔과 절망이 있기도 합니다. 그러나 그때 우리가 바라봐야 될 것은 오늘 부활하신 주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아마 우리가 천국에 가면 우리가 이 땅에서 그렇게 얻으려고 하고 그렇게 누리려고 했던 것들을 볼 때, 아, 이게 이거밖에 안 되는 거였나?
마치 제 아들이 그 영상 보고 부끄러웠던 것처럼, 내가 이걸 얻기 위해서 이렇게 시간을 썼었구나. 내가 아니 이거밖에 안 되는 걸 내가 이렇게 많은 힘을 썼구나 하면서 아쉬워하고 어쩌면 그런 시간이 있을 수도 있습니다. 오늘 우리의 시민권이 하늘에 있다. 우리의 신분이 바뀌었다는 것이요, 우리의 기준이 바뀌었다는 것입니다. 그것을 잘 기억하고 오늘 하늘에 속한 사람으로서 하늘의 기준으로 잘 살아가시는 저 여러분 모두가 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같이 기도하시면 좋겠습니다. 오늘 기도 제목은 이것입니다. 주님, 저희에게 하늘의 시민권 주셔서 감사합니다. 주님, 그래서 이 땅을 살아갈 때도 하늘의 시민권을 가진 사람으로서 그 하늘의 기준을 가지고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이 땅이 좋은 거 많지만 정말 귀하고 정말 가치 있는 것이 무엇인지 그것을 소망하며 그것을 바라보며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 모두에게 은혜를 다하여 주시옵소서. 그렇게 한 목소리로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